이번에는 그림 속에서 지평선 혹은 수평선과 보는 사람의 눈높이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눈높이하고 눈 바라보는 각도, 이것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었을 때 카메라의 방향과 똑같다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 눈높이, 눈의 각도, 바라보는 각도하고 그림 속에서 지평선이 어떤 관계를 갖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그림에서 눈높이는 수평선 혹은 지평선과 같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그게 왜 그런지 한번 그려보죠. 여기에 사람이 서 있다고 봅시다. 사람의 눈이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조금 그런 걸로 이렇게 서 있고 이렇게 바라본다고 가정하면은 이렇게 이제 땅이 있겠죠. 땅 위에 수평면상에 서 있다고 보고, 요 거리가 무한대의 수평선이 존재하겠죠. 지평선이나 수평선이. 그러면 이 땅에서 이 사람이 이제 수평선상에 있다고 봤을 때 요 높이 요만큼은 수평선은 거의 무한대 보이겠죠. 그림 속에서 그리게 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그림에다가 이렇게 수평선을 그었다 그러면 여기의 거리는 내가 보는 시점에서 무한대 거리에 있는 거예요. 이 거리는 어떻게 된다? 지난번에 설명했던 것처럼 점이 되겠죠. 점. 소실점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 소실점이라는 것이 수평선 상에 혹은 지평선 상에 생기는 겁니다. 이 눈높이가 높아졌다고 해서 키가 두 배로 됐다고 쳐요. 이 위에 있다고 치죠. 혹은 10층짜리 건물에 있다고 해도 이거보다 더 높다고 치죠. 무한대 거리로 가게 되면 이 높이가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평선 상에 소실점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릴 때 여기다가 수평선을 높게 그릴 거냐 낮게 그릴 거냐, 이거는 어떤 얘기가 되냐면은 이런 경우가 됩니다. 자, 카메라가, 다시 말해서 눈이 위를 향해서 보게 되는 경우는 수평선이 아래 있게 돼요. 자, 땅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수평선이 무한대 이쪽 거리에 있겠죠. 여기 이쪽 어디에. 그러면 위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수평선이 밑에 그려지고, 카메라가 아래를 보고 있는 경우, 다시 말해서 내 눈이 바라보는 시점이 밑으로 가게 되면은 카메라의 앵글 범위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수평선이 여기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이 각도에 각도가 약간 생기죠. 그러면 그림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은 수평선이 화면상의 위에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자, 아래 수평선 밑에 그림들이 많이 보이게 되겠죠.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볼게요. 카메라의 각도가, 즉 다시 말해서 내 시야의 범위가 아래 위로 봤을 때 요런 각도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그죠? 요만큼 각도. 이 각도를 가지면 수평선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화면의 중심에. 화면이 폭이 여기서 여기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 카메라가 위를 보게 되면은 카메라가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서 각도가 시야의 범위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화면을 이렇게 잡아보면은 화면의 위아래 폭에서 수평선이 밑에 위치하게 된다. 그 얘기죠. 거꾸로 카메라의 각도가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여기가 카메라의 시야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카메라의 화면의 폭이 여기서 여기까지라고 생각하면은 수평선의 위치가 여기에 이렇게 보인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요거는 화면상에 수평선이 이렇게 보이는 거고, 요 녀석은 화면상의 수평선이 요게 화면이라고 그러면 다시 그리면 요 밑으로 이렇게 수평선이나 지평선이 나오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요걸 끄고, 자, 우리 눈이 카메라와 똑같다. 자, 그럼 카메라가 정면을 바라볼 때 카메라가 바라보는 각도가 정면일 때 화면이 만약에 여기에 위치한다 그러면은 수평선이 여기에 형성이 되겠죠. 그림으로 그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수평선이 화면 중앙에 오게 됩니다. 카메라가 혹은 우리 눈이 아래를 이렇게 바라본다고 했을 때는 카메라의 시야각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범위가 이렇게 되고 수평선이 위치가 여기쯤 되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면은 수평선이 여기에 위치하게 됩니다. 반대로 카메라가 위를 바라보게 되면은, 우리 눈이 위를 바라보게 되면 시야각이 요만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혹은 요렇게 봤을 때 수평선은 여기쯤 위치하게 됩니다. 정면이 여기니까. 그러면 이것은 그림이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 사람을 각자 각자 하나 그려볼게요. 눈높이에 사람이 있다고 보고 요렇게 그려지고, 요놈은 눈높이에 요렇게 그려지고, 요놈은 눈높이에 이렇게 그려지겠죠. 상반신이 잘려가지고 밑에가 안 보이게 되는 겁니다. 요 위에 뭐 구름들이 있다든지 뭐 비행기가 날아가고 뭐 그렇겠죠. 윗부분이 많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요거는 아래 윗부분이 하늘과 땅이 같이 보이고, 요놈은 땅이 많이 보이는 그림이 된다. 그 얘기 되겠습니다. 자, 정리가 좀 되나요? 이 경우는 자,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은 화면 중앙에 뭔가를 그리게 되면 화면 중앙에 뭐가 떠 있다고 이렇게 봅시다. 다 화면 중앙에 어떤 물체들이 있다고 보면, 여기도 화면 중앙에 물체들이 있다고 보면은 박스를 그리든 뭔가 물체를 그렸습니다. 그러면은 요 놈은 내가 눈높이보다 위에 있는 놈이 돼요. 내가 올려다보는 놈이 돼요. 왜? 수평선이 밑에 존재하니까. 요 놈은 거의 내 정면에 보이는 물체가 되겠죠. 수평선하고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요 놈은 내가 내려다보는 놈이 되는 겁니다. 수평선보다 밑에 있게 되니까. 그죠? 네. 수평선보다 밑에 있는 걸로 보이는 놈은 내가 내려다보는 각도로, 다시 말해서 요렇게 보는 게 된다. 수평선이 위에 있죠. 내려다보는 물체는 여기 보이고 수평선은 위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 놈은 눈높이보다 낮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눈높이가 여기 카메라 위치가 되겠죠. 다. 내 눈이 카메라니까. 요 놈은 눈높이보다 위에 있는 놈이고, 요 놈은 내 눈높이에 있는 놈이고, 요 놈은 눈높이보다 낮게 있는 놈이 된다. 그게 됩니다. 자, 좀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가능한 쉽게 설명을 해보려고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이 수평선하고 지평선, 눈높이, 올려다보는 각도, 내려다보는 각도, 요것이 원근법을 이해하는데 또 중요한 한 요소가 되겠습니다.